찬양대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녀들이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효도관광으로 유럽 여행을 보내드렸어요. 이 주간 유럽 여행을 다 마치고 이제 공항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자녀가 반갑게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어머니에게 물어봅니다. 어머니, 유럽 여행 가서 여러 가지를 봤을 건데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어, 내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노란 깃발이야 라고 대답했대요. 왜 노란 깃발만 기억에 남았을까요? 떠나기 전에 공항에서 딱 모였는데 여행사 가이드가 할머니 할아버지들 유럽 가서 길 잊어버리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제가 들고 있는 이 노란 깃발만 보고 다니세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냥 노란 깃발만 보고 쫓아다녔다 하는 거예요. 정작 봐야 되는 것, 정작 기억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노란 깃발만 남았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의 기적의 이야기를 볼 때마다 기적이라는 것에만 우리가 집중을 한다면 우리는 그냥 노란 깃발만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성경의 기적을 보다 분명하게 우리말로 옮긴다면 기적이 아니라 표적이 돼야 됩니다. 기적은 일어나는 현상을 이야기하는 거고, 표적은 그 일어난 기적의 의미, 즉 사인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로 봐야 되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기적의 이야기 속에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사인, 그 의미를 우리는 더 기억해야 되고 그 의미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이야기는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이 오병이어의 이야기, 이것을 그냥 하나의 기적에만 초점을 맞춰버리면 우리는 노란 깃발만 보는 사람들이에요. 이 오병이어의 이야기 안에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 무엇이 오병이어라고 하는 큰 기적으로 이루어 갔는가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출 때 우리가 진짜를 보는 것이고 정말 그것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이 일으킨 기적의 이야기 가운데 대표적인 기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장신대 신대원 시험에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문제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사복음서 어디 어디 어디에 있느냐? 저는 아직도 기억해요. 십사, 육, 구, 육. 마태복음 십사 장, 마가복음 육 장, 누가복음 구 장, 요한복음 육 장. 그만큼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대표적 기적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가 사복음서에 조금씩 조금씩 내용이 다르게 나옵니다. 조금씩 조금씩 내용이 다르게 나오지만 사복음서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구절이 있는데 바로 그게 오늘 이 말씀의 제목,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예요. 즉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라고 하는 이 구절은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인이다 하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연결하는 연결고리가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렸어요. 없는 것도 있게 만드셨어요. 풍랑도 잠잠하게 하셨어요. 병든 자, 앉은뱅이, 중풍병자, 귀신 들린 자 다 고치셨어요. 그런 예수님이라면 그 자리에 아무리 이만 명이 모여 있어도 예수님의 능력만으로도 충분히 그들을 먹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오병이어의 기적에 보면요, 여러 가지 예수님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을 시키기도 하고, 또 굳이 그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얼마든지 예수님 스스로 그것을 늘리고 늘려서 먹일 수 있는데 굳이 그 도시락을 하늘 높이 들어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신 후에 이 기적이 일어나게 하신다고요. 이것은 여기에 그 자리에 모여있던 제자들, 그 자리에 모여있던 무리들로 하여금 이 기적의 사건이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졌는가 하는 것을 봐라. 그 의미를 너희가 알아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 했는데, 축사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율리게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축사 그러면 무슨 임직식이나 취임식 할 때 순서에 축사 순서에 있습니다. 이 축사는 축하하는 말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지금 하늘을 우러러 축사할 때의 축사, 율리게오는 우리말로 보다 분명하게 번역을 하면 축복하고 감사했다라고 번역하는 게 맞아요. 즉 예수님은 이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높이 들고 축복하고 감사했다는 거예요. 무엇을 축복했습니까? 이 어린아이의 보잘것없는 도시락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감사했습니까? 이것이 지금은 보잘것없는 어린아이의 도시락이지만 이 어린아이의 도시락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통하여 그 자리에 있는 이만 명이 넘는 사람이 충분히 먹고도 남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기적을 감사하셨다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 주님의 축복이, 이 주님의 은혜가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오병이어의 은혜의 기적들을 삶 속에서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연결되어진 이 도시락, 주님이 축복하신 도시락은 어떻게 주님의 손에 들려지게 됐습니까? 이 오병이어의 이야기는 사복음서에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나오지만 쭉 정리를 하면 이런 내용이에요. 많은 무리가, 남자만 오천 명, 아이들까지 하면 한 이만 명 되는 무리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런데 날이 점점 어둑어둑해집니다. 저녁 때가 다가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다 배가 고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예수님, 저녁 때도 다 오고 날도 어둑어둑해지는데 이곳에 있는 사람들 무엇으로 먹일 수 있겠습니까? 이들을 마을로 보내서 그들이 먹은 다음에 오게 하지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냐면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라고 하십니다. 도대체 제자들이 뭐가 있어서 먹을 걸 줄 수 있어요? 그때 빌립이라고 하는 똑똑한 제자가 딱 나섭니다. 예수님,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만약에 이들을 먹이려고 한다면 이들이 조금씩 조금씩만 먹는다고 해도 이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돈이 있어야 합니다.
이백 데나리온을 오늘날로 환산을 하면 약 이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즉 이들을 먹이려면 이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 이들이 빵이라도 한 조각 먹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빌립은 따져봤습니다. 계산해봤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는 뭐가 깔려 있습니까? 예수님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게 깔려 있어요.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될 일이 아닙니다. 왜? 우리에겐 가진 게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서 이 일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라고 빌립은 얘기했어요. 그런데 안드레라고 하는 제자가 잠시 후에 조그만 도시락을 하나 가지고 나타났습니다. 자, 빌립은 안 된다고 했어요. 계산해 보니까 이거는 안 되는 일이에요 라고 얘기했어요. 어찌 보면 이게 합리적인 거죠. 그런데 안드레는 그 군중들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혹시 여러분 먹을 거 가지고 온 사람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뭐 뭐라도 있으면 좀 나눠 먹읍시다 하면서 그곳을 돌아다녔다는 거예요. 이게 합리적인 일입니까? 이게 얼마나 미련한 일이에요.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곳에서 뭐 얼마나 그곳에서 먹을 걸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안드레는 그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을 성경에서 몇 군데 그의 이름이 등장을 하는데 그 등장되어진 그곳을 보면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을 잠깐 엿볼 수가 있어요. 안드레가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것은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고기잡이고 하고 있었던 안드레와 그의 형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이제 너희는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때 안드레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물을 즉시로 내팽개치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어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요, 베드로가 먼저 예수님을 믿고 그 다음에 그 동생 안드레를 데리고 온 게 아니라 안드레가 먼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의 형 베드로를 찾아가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형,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요. 우리 이제 그 메시아를 따라갑시다 하고 그의 형에게 가서 말하는 장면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요, 안드레가 헬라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을 인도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을 잠깐 엿볼 수 있어요. 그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이제 모든 것 예수님께 맞춘다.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이제 모든 것 예수님께 순종한다. 그분이 나의 구세주고 그분이 나의 구주시니 나는 그분만 따라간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나는 그냥 순종한다. 이게 안드레의 성품이었고 이게 안드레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하니까 안드레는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미련하게 군중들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먹을 것을 찾습니다. 왜? 예수님이 시켰으니까. 먹을 것을 주라 하니까 안드레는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그 먹을 것을 주기 위해 군중 속으로 들어갔어요. 성경에 말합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저것 따져보면 그 안에 기적이 없어요. 이것저것 따져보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안 됩니다 하고 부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저것 따지는 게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나는 그 주님의 말씀 따라 행합니다 할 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매개체, 도시락을 안드레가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저와 여러분, 좀 미련해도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그 길에 하나님의 기적이 이루어지는 매개체가 생길 줄로 믿습니다. 안드레가 가서 뭘 발견했어요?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이 도시락이 대단한 도시락이었습니까? 엄마가 따끈따끈한 보온밥통에다가 하얀 쌀밥과 그리고 불고기와 여러 가지 반찬을 담은 그런 아주 멋있는 도시락이었습니까? 이 도시락 안에 뭐가 들어있었어요? 그 안에 보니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이 보리떡 그러니까 요즘 뭐 웰빙 시대, 그래서 우리가 일부러 보리밥도 먹고 그러죠. 근데 이 보리떡이요, 우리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개떡 아십니까? 예전에 개떡 먹었잖아요. 개떡. 근데 개떡이 질감이 좋아요? 식감이 좋아요? 거칠거칠하죠. 그런데 이 개떡의 원래 이름은요, 겨떡이에요. 겨떡. 배가 고픈 사람들이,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이 이 추수가 끝나고 난 들판에 나가면 거기에 쌀겨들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쌀겨들을 갖다가 주워다가 그걸 막 이겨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기름 몇 방울 넣어서 그렇게 만든 떡, 이게 겨떡이에요. 이 겨떡이 나중에 개떡으로 불립니다. 지금 여기 보리떡 다섯 개는요, 바로 이 겨떡이었어요. 가난한 엄마가, 해줄 것 없는 엄마가 들판에 나가서 그 쌀겨들을 주워다가, 그 보리겨를 주워다가 그것을 막 이겨가지고 그거를 조금 기름 한 방울 묻혀서 그걸 만든 보리떡. 여기 보면 물고기 두 마리가 나옵니다. 물고기 두 마리를요, 원어에 이 물고기에 대한 단어를 뭐를 썼냐면 옵사리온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옵사리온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 물고기는 좀 특별한 물고기예요. 어부가 고기잡이를 하러 나갔어요. 그리고 고기를 잡아옵니다. 고기를 잡아와서 그 다음에 뭐 합니까? 그걸 팔기 위해 분류를 합니다. 좋은 고기, 중간 고기, 그 다음에 나쁜 고기. 좋은 고기는 좋은 값 받을 거고 중간 고기는 중간 값 받을 건데, 나쁜 고기는 어떻게 할까요? 나쁜 고기는 그냥 바닥에 툭, 툭 던져버립니다. 왜? 팔 수가 없어요. 상품이 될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길바닥에 던져버립니다. 그러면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이, 돈을 주고 물고기를 살 수 없는 사람들이 그 길바닥에 떨어져 있는 고기를 주워와서 그거를 반찬으로 썼어요. 여기 옵사리온이라고 하는 물고기는 어떤 물고기냐? 아주 극상품에 아주 비싼 값에 팔려나가는 물고기가 아니라 도저히 팔 수 없어 길바닥에 버렸던 고기, 이걸 옵사리온이라고 불러요. 어린아이의 도시락에는 보잘것없는 겨떡과 도저히 가치가 없는 옵사리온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겨떡과 옵사리온이 주님의 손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보란듯이 이 겨떡과 옵사리온을 하늘 높이 드시고 그리고 축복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극상품의 사람들입니까? 대단한 사람들입니까? 어떤 사람들이에요? 오늘 바로 저와 여러분이 겨떡 같은 사람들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옵사리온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겨떡 같고 옵사리온 같지만, 보잘것없고 부가치하지만 주님의 손 위에 올라가니까 이 겨떡이, 이 옵사리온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놀라운 도구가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주님의 손 위에 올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드레의 믿음이 이 보잘것없는 겨떡과 옵사리온이 하늘을 우러러 축사할 때에 놀라운 기적을 이루는 매개체가 될 수 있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축복하시고 또 뭐 하셨습니까? 감사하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감사는 생각을 바꾸는 것이다. 감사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까지 내가 받은 감사, 앞으로 내가 받을 감사. 생각을 바꿔야 지금까지 내가 받은 것에 감사할 수 있고, 생각을 바꿔야 앞으로 내가 받을 것을 소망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시간을 되돌아보고 계산해보고 내가 얼마나 벌었나 얼마나 가졌나 따지면, 그 생각에 묶여 있으면 감사가 안 나오죠. 뭐가 나올까요? 원망이 나옵니다. 불평이 나옵니다. 좌절하고 맙니다. 그런데 생각을 바꿔보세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시간, 시간 내가 산 거 아니었네요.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네요. 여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네요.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이 삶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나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 생각을 바꾸니까 이게 은혜가 돼요. 또 생각을 바꿔서 앞으로 사-, 내가 살아갈 삶의 시간들을 내다봅니다. 생각을 바꾸기 전까지는 암울합니다. 막막합니다. 답답합니다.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이 산적한 문제들을 풀어갈 수 있을까? 그런데 생각을 바꿨어요. 그랬더니 지금까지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에 있다면 또한 앞으로 내가 걸어가는 삶의 시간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겠지. 이게 감사라는 거예요. 그림을 하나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워너 솔맨이라고 하는 화가가 그린 그림인데요. 머리 되신 그리스도. 여러분 이 그림 많이 보셨죠? 아마 교회 좀 다니신 분들은 저 그림 많이 봤을 거예요. 액자로도 만들어져 있죠. 이 워너 솔맨이라고 하는 화가 미국 화가인데 미국이 참 자랑하는 화가입니다. 천구백사십 년에 오백만 부 이상이 인쇄되었고 지금은 훨씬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그림을 알고 이 그림을 통해 감동받고 있는 워너 솔맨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이 워너 솔맨이 이 그림을 그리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에 결혼하고 얼마 안 지났는데 병이 생겼어요. 병원에 가서 진찰을 했더니 의사가 하는 얘기가 당신은 임파선 결핵입니다. 지금은 뭐 임파선 결핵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는 병이지만 당시만 해도 의학의 수준이 약할 그때에 임파선 결핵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당신 이제 기껏해야 석 달밖에 살지 못합니다 라고 얘기하더래요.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뱃속에는 태아가 있었어요.
워너 솔맨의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어떡하나, 내 아내는 어떡하고 이 세상에 태어날 우리 애기는 어떡해, 나는 석 달밖에 살지 못한다는데. 막막합니다. 절망감이 밀려옵니다. 그런데 그때 아내가 워너 솔맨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삼 개월이나 남았다고 감사합시다. 삼 개월밖에가 아니라 삼 개월이나 생각을 바꿔봅시다. 여기에서 감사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삼 개월 밖에 했더니 막막하고 답답하고 두렵고 불안하고 절망감이 밀려왔는데 삼 개월 이나라고 생각을 바꾸니까 그 안에 감사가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삼 개월의 시간, 감사하며 의미 있게 시간을 보내야지. 그리고 워너 솔맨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그 그림이 바로 저 머리 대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림이었어요. 삼 개월 후에 그림이 완성되어졌습니다. 그런데요, 병원에 가서 진찰을 했더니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했던 워너 솔맨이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하도록 그의 몸속에 있었던 이 임파선 결핵이 깨끗하게 치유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워너 솔맨을 담당했던 주치의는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입니다. 감사는 최고의 해독제입니다. 감사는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보잘것없는 우리들이지만, 무가치한 우리이지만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오늘도 그 주님 안에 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손이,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의 손 위에 올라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높이 들어 하늘을 향해 축복하시며 앞으로 펼쳐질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소망 가운데 감사하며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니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이 펼쳐졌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 위에서 축복받고 그 축복을 감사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역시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